곤충류 가운데 정결과 부정을 가리는 기준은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었다. 뛰는 다리가 있으면 정결했고 없으면 부정했다. 따라서 먹을 수 있는 정결의 조건을 갖춘 곤충은 주로 메뚜기과에 속하는 곤충들이다. 메뚜기 종류와 방아깨비, 귀뚜라미 등이다. 하지만 사마귀는 뛸 수 없기에 먹을 수 없었다. 그 외 땅에 기어다니는 것들, 곧 파핵류는 모두 부정한 것으로 분류되어 식용이 금지되었다. 또한 기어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짐승들도 부정한 것으로 분류되어 역시 식용이 금지되었다. 그러한 것들로는 모든 벌레, 땅에 기듯이 가는 족제비나 쥐, 배로 밀고 다니는 뱀, 네 발로 기어다니는 도마뱀이나 악어, 여러 개의 발로 기어다니는 지네, 곧 지네강의 절지동물 등이다. 얼핏 보기에도 그렇지 않은가. 식용이 금지된 것들은 위생상 불결하고 병을 옮기는 것들이다. 생태학적으로 보면 성질이 사납고 포악하여 다른 짐승을 잡아먹거나 썩은 고기를 먹거나 독을 지니고 있는 것들이다. 하나님은 이 같은 것들을 종교의식법상으로 부정하다고 규정하여 택한 백성 이스라엘로 하여금 먹지 말도록 명하셨다. 사람이 그러한 것들을 먹고 대함으로써 자주 가까이 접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것들을 닮아 나쁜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처럼 추하고 불결하고 사납고 포악한 것들의 식용을 금지함으로써 아이의 생활 속에서 그것들과 분리되기를 바라셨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렇게 외적인 분리의 삶을 살도록 훈련시킴으로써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내적인 성결과 영적인 거룩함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은 세상의 온갖 동물들을 학습 교재로 삼아 자기 백성에게 정결과 거룩함에 이르는 영성훈련을 시키셨던 것이다. 모든 닿는 것들로부터 정결하여라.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 절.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백성, 곧 선민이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로서 열방에 하나님의 구원을 전달하는 통로였다. 그래서 제사장 나라의 백성된 그들은 다른 민족들과는 달리 경건하고 구별된 생애를 살아야 했다. 그런 맥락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단단히 주의를 주신다.
모세야, 지금까지 말한 동물들 가운데 먹을 수 없는 모든 동물들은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들의 사체에 몸이 닿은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하니라. 알겠느냐? 네, 주님. 그러한 짐승들의 사체를 만진 자는 닿은 부위를 물로 깨끗하게 씻고 그 사체를 들어 옮긴 사람은 입고 있던 옷을 빨아야 한다. 이런 사람들은 저녁 때까지 부정하니라. 부정한 짐승의 사체에 자신의 신체가 닿았거나 그것을 들어 옮겼을 경우에 사람이나 물건이 입는 부정의 규례에 대한 말씀이다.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규정하셨던 바, 죽음은 죄의 결과라는 것이 성경의 기본 사상이다. 따라서 죄의 결과로 파생된 사체와 접촉할 경우에는 그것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그건 역시 부정하게 되는 것이다. 부정을 입은 자가 그 부정에서 벗어나 정결하게 되는 방법이 있다. 일. 사체와 접촉한 자는 그 닿은 부위를 물로 깨끗이 씻어야 한다. 이. 사체를 들어옮긴 자는 그때 입었던 옷을 깨끗이 빨아야 한다. 삼. 그렇게 했다고 해서 즉시 정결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그날 저녁 때까지는 계속 부정한 상태로 있다가 그날의 해가 지면 비로소 그 부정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말하자면 저녁까지는 정결의식의 기간이었다. 고대 히브리인들의 하루 개념은 저녁부터 다음날 저녁까지였다. 대략 오후 여섯 시경에서 다음날 오후 여섯 시경을 하루의 기준으로 삼았다. 모세와 아론아, 잘 듣고 있느냐? 네, 주님. 그날에 입은 부정은 그날이 다하는 저녁까지 이어진다. 저녁이 지나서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 시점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그날 입은 부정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모세와 아론의 대답을 기다릴 필요도 없이 사체와 부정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이어진다. 땅 위에서 기어다니는 동물들, 곧 두더지, 쥐, 큰 도마뱀 종류, 도마뱀 부치, 육지악어, 도마뱀, 모래도마뱀, 카멜레온 등의 동물들은 모두 부정하다. 이런 것들은 보기만 해도 흉측하다. 이런 것들이 죽었을 때 그 사체를 만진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조심해야 하느니라.
네, 그런 것들의 사체를 멀리하겠습니다. 그래야 한다. 또 그런 것들의 사체가 어떤 물건 위에 닿으면 그 물건 역시 부정하게 된다. 나무 그릇이든 옷이든 가죽이든 피륙으로 짠 자루든 어떤 것이든지 그 사체와 접촉하면 모두 부정하게 되느니라. 부정한 짐승의 사체에 닿을 경우에는 사람은 물론이고 물건들까지 부정을 입었다. 사체의 파괴적인 침투력을 보여주는 교훈이다. 달리 말하면 죄의 무서운 침투력을 경고하는 말씀이다. 죄의 결과인 죽음은 곧 죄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어서 하나님은 부정한 짐승의 사체로 인해 부정을 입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신다. 부정한 것들의 사체에 닿은 것들은 나무나 가죽이나 직물이나 의복의 경우에는 물에 담가두어야 했고 질그릇이나 가마나 화로의 경우에는 깨뜨려 버려야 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체를 실습 도구 삼아 그것의 침투 차단 방법 또는 침투했을 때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훈련시키셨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이 죄의 무시무시한 침투력과 영향력에서 벗어나 성결과 거룩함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것이다. 이처럼 모세율법에 나타난 각종 종교의식법은 눈에 보이는 외적인 의식 행위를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내적인 영성훈련을 시키는 실습 매뉴얼이었다. 부정한 동물의 사체에 접촉하는 것과 관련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이어진다. 이번에는 예외 규정이다. 그렇지만 샘물이나 물웅덩이처럼 물이 괴어 있는 곳은 그런 동물의 사체에 닿아도 부정하게 되지 않는다. 참 다행이다. 또 부정한 동물의 사체가 종자 씨앗에 닿았을 경우에도 그 씨앗은 부정하지 않느니라. 모세와 아론이 귀 기울여 듣고 있다. 하지만 그 씨앗에 물이 묻어 있었다면 그 씨앗은 부정하게 되느니라. 주님, 그건 왜 부정한 것으로 인정하는 것입니까? 부정한 동물의 주검에 닿음으로써 부정하게 된 물이 그 씨앗 속으로 침투했기 때문이니라. 원칙상 부정한 동물의 사체와 접촉된 것들은 모두 부정하게 된다. 하지만 어떤 것들은 예외였다. 예를 들면 샘물, 물이 고인 웅덩이, 심을 씨앗 등은 부정한 동물의 사체에 닿았어도 부정을 입지 않았다. 그 이유는 이러했다.
그런 것들은 물이 계속 솟거나 또는 흘려보내거나 또는 땅속에서 썩음으로써 스스로를 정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심을 씨앗이라도 그 씨앗에 이미 물이 묻어 있었다면 부정을 입었다. 사체와 부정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이어진다. 죽은 짐승의 고기를 먹은 사람도 부정을 입었으니 입고 있던 옷을 빨아야 한다. 그래도 저녁 때까지는 부정하니라. 식용이 허락된 정결한 짐승의 경우 식용으로 도살할 때가 아니고 자연사한 것이거나 맹수에게 찢겨 죽은 것일 경우에는 그 사체가 부정한 짐승의 사체와 똑같은 경우로 취급되었다. 그래서 그런 짐승의 사체에 닿은 사람은 닿은 부위를 물로 깨끗이 씻어야 했다. 또한 그 사체를 옮긴 사람이나 그 고기를 먹은 사람은 그때 입고 있었던 옷을 깨끗이 빨아야 했다. 하지만 그렇게 했다고 해서 즉시 부정에서 벗어나 정결하게 되는 것은 아니었다. 저녁이 될 때까지 부정한 상태로 계속 있다가 저녁이 지나서야 비로소 그날 입은 부정에서 벗어나 정결한 상태가 될 수 있었다. 저녁 때까지 부정한 이유는 그날 입은 부정은 그날이 지날 때까지 지속되었기 때문이다. 이처럼 그 부정의 기간은 같았으나 부정의 감염 정도에 따라 정결의식의 절차는 보다 간단하기도 했고 보다 복잡하기도 했다.